오늘은 30일 말씀 동행 둘째 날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매일 새벽마다 핸드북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또 주일에도 그 핸드북의 말씀 30일간의 그 말씀에 그 주일에 해당하는 말씀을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각 말씀들은 한 군데 이렇게 치우친 말씀 아니고요. 말씀이란 이런 주제와 관련해서 각 권마다 두세 절씩 같이 읽으면서 또 필사도 하게 됩니다. 주중은 새벽 기도회, 주일은 주일 예배 참석하시고 또 매일 말씀 필사도 하시고 그렇게 필사한 것 또 예배 참석하신 것 주보에 매주마다 표가 나오니까요. 자가점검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점수 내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내가 얼마나 말씀 동행하고 있는지 자가점검 하시도록 그렇게 란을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로비에 말씀 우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목사님들께서 어떻게 하면 또 재미있게 또 말씀 동행할까 고민을 하면서 아이디어를 내셔서 또 데코팀에서 잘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말씀 우물에 주중에 새벽기도 나오시면 새벽기도 끝나고 나가시면서 공 하나씩 이렇게 우물에 던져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항아리에 공이 내일부터 마련이 될 텐데 공을 말씀 우물에 한번 넣으시면서 오늘 뭐 그 소원 비는 거 그런 건 아니고요. 그 말씀의 공이 오늘 하루 그 나를 힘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 소원 비는 거랑은 좀 다르지만 그런 마음으로 그 퍼포먼스죠. 그렇게 한번 하나씩 이렇게 넣어보시고 또 주중에 온라인으로 밖에 새벽 예배 못 드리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셨으면 주일날 오셔서 6개만큼 그렇게 또 한 번에 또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내일부터 그렇게 말씀 우물도 채워 넣어보시고 또 말씀도 필사하시고 또 말씀 또 함께 새벽의 말씀 또 주일의 말씀 함께 묵상하시면서 30일을 같이 동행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동행위에 준비하시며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함께 참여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 아까 광고에 나온 대로요. 30일 작정하는 기간 동안 우리가 함께 기도에 힘써야 되잖아요. 기도하시는 기도의 제목들 책자에도 적어 놓으시지만 필경대에 2층 필경대에 또 기도 카드가 놓여져 있습니다. 거기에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고 또 교구 목사님들께 제출해 주시면 그거 취합해서 교구 목사님과 또 저와 같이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만 내주시면 안 되고요. 거기에 응답을 받으셨으면 교구 목사님께 문자로 응답 받았다 말씀은 해주세요. 응답 받은지도 모르고 계속 기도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응답 받았다고 간단하게라도 문자 교구 목사님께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기도만 같이 할 뿐만 아니라 또 함께 응답받은 것 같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말씀동행 2일차 말씀, 말씀의 인도입니다. 어느 부부가 차를 타고 가다가 그랬대요. 아내가 운전하는 남편에게 여보, 이 길 아닌 것 같아요. 그랬더니 남편이 느끼하게 얘기를 했대요. 오빠가 있으니까 괜찮아. 아내가 한숨을 푹 쉬면서 그랬죠. 아니, 당신이 있어서 내가 더 불안해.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있어서 더 불안한 경우. 아무리 동행이 있어도요, 인도자가 못 믿어오면 이게 더 불안해요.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믿어온 인도자가 있으시죠. 하나님이십니다. 오지 여행을 요즘 많이 다니던데요. 오지 여행 다니면 정말 중요한 게 전문 가이드입니다. 전문 가이드 없으면 오지 여행이 죽음의 여행이 될 때가 있어요. 광야 사막길은 정말 오지 중에서도 더 그렇죠. 그런 광야 여행을 갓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있으니까 괜찮아. 하나님은 뭐 느끼하게는 말씀 안 하시겠지만 그게 불안한 게 아니죠. 믿어오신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이기에 하나님의 그 말씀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출애굽기 20장의 말씀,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은요, 단순히 율법, 규정, 계명, 조문으로 우리가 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오해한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얼마나 많이 책망하셨습니까? 우린 그런 책망 들으면 안 돼요. 십계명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말씀으로 인도하시겠다. 내가 너 지켜줄게, 인도해줄게, 걱정 마라. 이런 말씀의 증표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인생길을 말씀으로 인도하시는지 오늘 짧은 세 절의 말씀에서 세 가지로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이 모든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 모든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십계명을 말씀하시는데요, 계명이라고 부르지 않고 말씀이라고 부르십니다. 법이나 규정이 아니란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과 대화를, 인격적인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모든 말씀들로 말씀하여라고 하죠. 히브리어 표현에서는요, 같은 단어를 반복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강조를 나타냅니다. 말씀으로 말씀하여. 뭘 강조한 거죠? 말씀을 강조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말씀은 몇 구절이나 될까요? 몇 구절이 되는지만 알면 그것만 암송하면 되잖아요. 아, 이것만 내가 알면 된다. 근데 문제는 뭐라고 나와요? 몇 구절이 아니라 이 모든 말씀이래요. 암송을 포기하게 만들어요. 너무 많죠. 그냥 많은 게 아니라 모든 말씀이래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1.1획도 틀림없이 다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도 빠짐없이 다 중요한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20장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 임재하십니다. 산은 우레와 번개, 빽빽한 구름과 나팔소리로 가득합니다. 지금 천둥번개가 우리 코앞에서 우르릉 쾅쾅 터진다고 한번 해보세요. 어떨까요? 저 멀리는 그래도 괜찮은데 내 앞에서 번개가 치면 깜짝 놀라고 무서울 겁니다. 시내산 아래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무서웠어요. 무서워서 하나님 말씀 도대체 못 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만만한 모세한테 그러는 거죠. 모세, 모세, 네가 가서 들어. 우린 무서워서 못 듣겠어. 그 말은 네가 가서 듣다가 죽든지 말든지 나는 모르겠고 말씀만 우리한테 전해줘. 그런 거죠. 이해는 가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하나님이라고 한번 묵상해 봤는데 어땠을까요, 하나님? 자기 백성과 이야기 나누고 싶으셔서 오랫동안 기다려오다가 지금 이 순간 맞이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구원해주고 사랑해주고 데려와서 이야기 나누자 하나님 그러시는데 정작 자기 백성은 하나님은 보지 않고요, 번개만 보고 있어요. 그러고 나니까 무서워. 무섭다고 그러죠. 하나님 무서우니까 저리 좀 가세요. 나 하나님하고 못 있겠어요. 나한테 말씀하지 마세요. 그러고 귀를 꽉 막아요. 무슨 사춘기 자녀도 아니고요. 정말 머리에 콱 쥐어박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꾹 참으셔요.
그들이 원하시는 대로 다 해주세요. 저 같으면 말 안 할 것 같은데, 제가 삐쳐서 말 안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삐치지 않으시고 모세에게만 말씀해 주세요. 백성이 원하는 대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세요. 이렇게라도 해서 이 모든 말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모두 다 전해주고 싶으신 겁니다. 왜일까요? 그래야 이들이 이제 걸어갈 이 광야 사막길, 광야의 인생길에서도 푸른 초장 맑은 물가 만나고 거기서 살아 숨 쉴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찬양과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의 음성 듣기를 원해야 합니다. 원하기만 하면 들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 놓쳐서 못 듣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속 계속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 그 말씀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자대 배치받은 첫날 막고참이 그러더라고요. 한 번만 설명해 준다. 잘 듣고 따라와. 진짜 많이 긴장했습니다. 한 번만 들려준다는데 저 건망증도 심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나 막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하나님이 그러실까요? 하나님 안 그러세요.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셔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즘은 비만 오면 폭우인데요. 몇 년 전에 폭우가 내리는 명동 앞 사거리에서 제가 운전을 하다가 차 안에서 신호를 기다렸어요. 신호 기다리다가 세상에 이런 일을 눈으로 봤습니다. 제 차 옆에 트럭이 하나 이제 신호를 받아서 멈췄어요. 딱 멈추고 나더니 이 폭우가 막 내리고 있던 때죠. 트럭 운전자가 운전석 창문을 쫙 엽니다. 무슨 일이지? 나한테 뭐라고 하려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요. 손을 쓱 내밀더니 손에 이 유리 닦는 와이퍼가 들려져 있어요. 그 와이퍼를 가지고 손으로 앞유리를 막 닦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거지? 내가 잘못 봤나? 헛것을 봤나? 진짜 순간 제가 당황한 거예요. 비는 막 오는데 유리로, 자기 손으로 앞유리를 막 닦고 있는 거예요. 아마 차 와이퍼가 고장이 났나 싶어요. 그렇게 막 닦다가 파란불이 바뀌니까 창문을 닫고 또 쉥하고 앞으로 가더라고요. 진짜 제가 헛것을 봤나 제 눈을 막 의심했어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비가 오는데 저렇게 잠깐 닦으면 뭐 합니까? 아이고, 닦다가 다시 안 닦으면 바로 폭우 때문에 또 앞이 안 보일 텐데 뭐 하는 짓인가 싶었어요. 창밖으로 내민 몸만 비에 젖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때 이런 묵상이 되었습니다. 인생에 내리는 폭우로 시야가 가려질 때가 있죠. 그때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취사 선택하는 게 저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손에 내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몇 개만 와이퍼처럼 들고 있으면, 그리고 앞유리를 닦으면 잠시 잠깐은 시야가 트이겠죠. 위로를 받겠죠. 하지만 금세 또 시야는 흐려질 겁니다. 몇몇 말씀이 아니라 이 모든 말씀이어야 합니다. 성경의 무슨 말씀이든 매일 말씀을 읽고 어떤 성경 구절이든 아멘으로 감사히 받고 어두워진 시야를 말씀으로 매일매일 닦아내야 우리의 앞이 밝아지고 온전한 위로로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어느 집사님이 그런 말을 했다고 어느 목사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어요. 목사님, 저는 말씀 듣고는 하루는 괜찮은데 이틀 지나면 효과가 다 없어져요. 말씀은 하루짜리 약 같아요. 여러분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하루도 안 걸리는 분들도 많으시죠? 저도 어느 때 보면 예배 딱 끝나고 문 밖에 나가면 싹 잊어먹어요. 가끔씩 성도님들이 목사님 지난주 설교 말씀 이러고 저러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무슨 말씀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진짜 하루짜리 약 같은 때가 있는데 목사님이 그때 그러셨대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드셔야 하는 겁니다. 맞는 말이죠. 정교인 말씀 동행하는 30일만이라도요, 하루에 한 번씩 꼭 구약, 신약, 말씀약 꼭 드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더 할 수 있다면요, 여러분 병원 가서 처방전 받으면 처방약 삼시세끼 식후 30분 보통 그렇게 드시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조금 더 하실 수 있다면 하루 3번 식후 30분 복용하는, 말씀약 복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그날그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너의 하나님이 되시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너의 하나님이 되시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은 1절에서 내가 십계명 말씀을 말씀해 주겠다 하셨어요. 그리고 정작 진짜 십계명의 말씀은 3절부터 시작해요. 2절은 첨언처럼 들어가 버렸습니다. 근데 첨언이 아니죠. 지금 십계명 말씀보다 더 중요하니까 2절 먼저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 2절의 말씀을 가지고 3절 이하로 나오는 십계명을 이해하라, 그렇게 해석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계명의 의미를 알려면 뭘 알라는 거죠? 2절에 뭐라고 그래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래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라는 거예요. 이 십계명을 말하는 내가 누군지를 알라. 그걸 알아야 십계명을 알 수 있다 말씀하는 겁니다. 예전 교회에서 장신대 교수님을 강사로 모셔서 제가 소개할 일이 있었어요. 그때 교수님의 그 이런저런 직학과 업적, 이력을 제가 나름 잘 좀 그 강사 소개하겠다고 아주 장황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 그 목사님이 올라오셔서 이제 강의를 처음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였어요. 제가 좀 유명하지 않죠? 유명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소개말이 길어요. 제가 머리를 쿵 맞은 느낌이었어요. 영락교회 김은성 목사님이 처음 담임으로 오셨을 때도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전에 부산 땅끝교회에 담임을 하실 때는 이제 강사로 초빙돼서 어느 곳에 가서 이제 말씀을 전하고 강의를 하시면 그곳에서 주최 측에서 목사님을 소개하시는데 이 소개 말이 엄청 길었대요. 뭐 이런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신 어디에서 목회하시는 땅끝교회 뭐 목사님, 이렇게 소개말이 너무너무 길었대요. 왜냐하면 이 목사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땅끝교회가 어느 교회인지도 모르니까 소개를 길게 하는 거죠. 근데 영락교회 오고 나니까 소개말이 확 짧아지더래요. 영락교회 담임 목사 끝이래요. 그러면 다 알아듣는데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강사로 초빙하시면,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소개하신다면 어떤 소개말을 하시겠습니까? 많은 소개말이 있을 겁니다. 우주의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질병의 치료자, 멋진 소개말들이 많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자신을 소개하실 때 뭘로 소개하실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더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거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여호와, 이 여호와라는 이름 그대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 더 이상 그 누구의 도움도 누구도 필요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런 분이 지금부터 나는 네가 없으면 소개가 되지 않는 존재다. 네가 필요한 존재이다. 주님께서 작정하시고 말씀하고 계셔요. 너의 하나님이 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 무엇을 하셨다고 하죠? 너를 인도하여 냈다 하십니다. 어디서 인도하여 냈다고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박탈당한 죄의 장소입니다. 종은 내 이름이 박탈당한, 내 이름조차 사라져버린 죄인의 신분을 말합니다. 거기서 인도하여 내셨다는 거예요. 왜요? 이제부터 너는 애굽 땅 죄의 종이 아니라 하늘 땅 나의 자녀이다. 장소와 신분을 바꿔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사람 가득한 대형 쇼핑몰에서 한 여성이 정신없이 돌아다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왜 저렇게 정신없이 돌아다니나 보다 보니까 저쪽 구석에서 울고 있는 아이를 그 여성이 발견을 한 거죠. 엄마죠. 아이가 돌아다니다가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아이를 찾은 엄마가 막 그러더라고요. 야, 너 어디 갔었어? 다시는 혼자 다니지 마. 엄마 손 꼭 붙잡아. 분명히 화내는 말투인데 이 안심이 담겨있는 사랑의 말투기도 했어요. 그 엄마 말을 듣다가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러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는데 나는 너의 하나님인데 너 어디 갔었어? 다시는 혼자 다니지 마. 내 손 꼭 붙잡고 다녀. 앞으로 나오는 20장의 십계명의 말씀이 바로 이런 말이라는 거예요.
이런 엄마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내미시는 손을 붙잡지 않고 십계명 문구들만 바라보고 나면 우리는 또다시 길을 잃게 됩니다. 십계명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주님 손 꼭 붙잡는 것, 예수 동행, 말씀 동행인 줄 믿습니다. 17세기 청교도 신학자 토마스 왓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새롭게 걷게 하신다. 출애굽 구원도 십자가 구원도 과거에 일어났던 정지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만 해놓으시고 앉아 일어나지 못하는 그 상태로, 앉은뱅이 상태로 놔두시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그 사람의 죄를 사해 주신 후에 일어나 걸으라 말씀하셨죠. 구원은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걷기 여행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꺼내는 일로 끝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자 말씀하세요. 왜? 내가 너의 하나님, 너는 나의 자녀, 내 손 꼭 붙잡고 나와 함께하는 내 자녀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30일 말씀 동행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새롭게 경험하여 주님과 동행, 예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이 말씀은 십계명의 10가지 말씀 중에 첫 번째 말씀이면서 우선순위에서도 첫 번째입니다. 이게 돼야 나머지가 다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첫 번째 계명의 시작이 그거죠. 나 외에는, 나 외에는. 히브리어 그대로 번역하면요, 내 얼굴 앞에 라는 말이에요. 내 얼굴 앞에. 3절을 직역하면 이런 거죠. 너는 내 얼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내 얼굴 앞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나는 여기 있는데 하나님은 저기 멀리 보이지도 않는 곳에 계시다는 말일까요? 아니죠. 내 얼굴 앞에 네가 있다 이 말이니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볼 수 있다는 건데 그냥 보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얼굴에 모공이 있다면 그 모공까지도 볼 수 있을 만큼 초밀착된 상태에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매일 말씀 동행하기만 하면 주님의 호흡, 콧김까지도 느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만큼 주님이 그분의 얼굴을 우리의 가까이 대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연인처럼 신랑 되신 예수님이 신부인 우리 사랑해서 주님의 얼굴을 맞대고 부벼주시고 우리의 얼굴을 가까이서 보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할까요? 가끔은 그러죠. 아우, 예수님 주책이에요. 왜 이렇게 가까이? 아우, 예수님 콧김. 아우, 저리 좀 가세요. 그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예 뒤돌아보고 등을 보일 때도 있을 겁니다. 나 비쳤어요, 예수님. 그러면서요. 그러고는 힘들면 예수님 어디 가셨냐고 징징대기도 해요. 그래도 이건 양반이죠. 3절 말씀, 십계명, 첫 계명의 말씀을 뒤집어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요. 주님 얼굴 앞에 나와 주님 사이에, 마주보고 있는 나와 주님 사이에 다른 신들을 둔다는 거예요. 이건 한마디로 영적인 불륜입니다. 은근슬쩍 불륜이 아니고요. 대놓고 불륜입니다. 오늘 사회에선 불륜을 범죄로 지금은 인식하지도 않고 또 사랑으로 미화하기도 하지만 성경에서는 십계명에서는 불륜을 살인과 똑같은 중범죄로 다루고 있어요. 왜요? 이게 영적인 불륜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 우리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얼굴 앞에 두려는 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응답이 좀 늦다고, 이건 내가 원하는 응답 아니라고, 이래서는 어떻게 살아가냐고 하나님 얼굴을 바라보기는 하지만 그 앞에 장기말처럼 두는 작은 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하나님 눈 감아 주시겠지. 아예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응답해 주시는데 나도 내 살 길 찾아야지. 그러면서 나만의 장기말들 두고 있지 않습니까? 돈, 명예, 권력, 사람과의 관계, 이걸 하나님 앞에 놓아두고서 오른손으로는 예수님 손 꼭 붙잡긴 하는데 왼손으로는 그런 장기말들을 꼭 쥐고 있는 건 아닙니까? 이 모든 행위는 다 영적 불륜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상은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끌어안고 있는 것을 가리킨다. 그것은 그 무엇이든 될 수 있다. 하나님 외에 그 무엇도 중심에 들어오면 그것은 길이 아니라 미로다.
우리가 길을 찾기 위해서 장기말들을 두는데 그런 장기말들은 길이 되지 않고 결국은 미로가 됩니다. 우리가 두려는 회심의 장기말들은 당장은 성공하게 해줄지는 몰라요. 당장은 짜릿해 보입니다. 하지만 절대 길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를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하는 미로가 될 뿐입니다. 지금 내 앞길이 깜깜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표현 그대로일지라도 하나님 얼굴은 언제나 우리 앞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얼굴 앞에 다른 어떤 것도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인도할 분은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오직 한 분, 여호와 한 분뿐입니다. 그분의 인도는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음을 믿기 원합니다. 그 인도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영적 불륜을 범하지 말고 한 손엔 예수님 손, 다른 한 손엔 성경 말씀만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 한 주도 예수 동행, 말씀 동행하셔서 우리가 읽고 쓰고 듣는 모든 말씀의 인도로 주님은 나의 하나님, 이 나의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출애굽의 역사의 능력과 기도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